할렐루야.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축복이고 행복일까요? 지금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 정말 행복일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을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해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전도서 육 장은 모든 소유, 곧 나의 손으로 움켜잡고 있는 것이 반드시 나의 삶으로, 삶의 행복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가르침입니다. 전도자는 이 사실을 예를 들어 설명합니다. 이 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원하는 모든 소원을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전도서 육 장 이 절은 구체적인 목록이 제시되어 있지요. 곧 재물과 부요와 존귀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재물과 존귀와 부귀를 그 얻은 그 사람은 얼마나 복된 인생이겠습니까? 그리고 전도자는 그 모든 축복의 출처가 어디인지 분명히 밝힙니다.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재물도 주시고 부요도 주시고 존귀도 주신 인생, 곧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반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소유를 허락해 주셨지만 한 가지 허락하지 않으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다입니다. 여기에 두 가지 개념이 대조적으로 등장합니다. 첫 번째 개념은 소유입니다. 그리고 소유와 대조를 이루는 두 번째 개념은 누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게 소유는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누리는 것은 허락하지 않으셨음을 봅니다. 계속해서 전도자는 또 다른 예를 제시합니다. 삼 절입니다. 이번에는 장수와 장수의 복과 자녀의 복을 풍성하게 받은 사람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은 일반적으로 장수의, 장수의 복과 자녀의 복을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베풀어 주시는 매우 크고 귀한 축복으로 노래합니다. 삼 절이 묘사하는 사람은 백 명의 자녀를 낳고라고 했는데 이 비유의 말씀은 그만큼 많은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았으니 하나님의 축복을 풍성히 받은 사람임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반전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풍성한 복을 받은 사람이라도 그의 영혼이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을 받았을지라도 성도 여러분, 행복하지 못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육 절입니다. 여러분, 천년을 살면 뭐합니까? 아니, 천년의 갑절을 살면 뭐합니까? 그렇게 장수의 축복, 자녀의 축복, 많은 재물을 소유하는 풍성한 축복을 받으면 무엇합니까? 그 모든 것을 누리지 못한다면, 그래서 많은 축복을 받았지만 지금 이 순간 행복하지 않다면 전도자의 표현대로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고 간구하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그 축복을 소유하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기 위해서는 축복을 받아 소유하는 것, 그것을 넘어 또 하나의 단계가 반드시 필요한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축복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소유를 지금 이 자리에서 감사하며 누릴 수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진정한 은혜는 무엇일까요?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갈 때 그때가 가장 행복한 시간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행복하십니까? 할렐루야.